혈액형별로 공부가 잘 되는 공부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인터넷에 보시면 잘 나와 있는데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B형은 싫증을 잘 내는 성격이 좀 있어서 한 장소에서 오래 공부하면 공부의 효과가 떨어진답니다. 그래서 화장실에서 영어 단어를 외운다든지 뭐 이렇게 운동장을 돌아다니면서 공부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공부 장소를 바꿔가면서 공부를 하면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또 O형은 암기력이 되게 좋은 혈액형이랍니다. 그래서 O형은 그냥 벼락치기로 공부하면 제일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O형이랍니다. 큰 복을 받은 혈액형인 것 같습니다. AB형은 끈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밤을 새워서 공부한다거나 긴 시간 늘려서 공부하면 효과가 떨어지고 짧은 시간에 집중해서 확 공부해버리는 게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A형은 책임감이 강하고 꼼꼼한 성격 때문에 계획 세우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일단 시험 기간이 얼마 안 남았어도 계획은 세워야 되는 게 A형이랍니다. 계획을 다 세운 다음에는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각이 발달했기 때문에 지저분한 환경에서는 공부가 되지가 않기 때문에 환경을 일단 정리정돈을 하고 공부해야 될 내용을 또 정리정돈을 합니다. 알록달록한 펜을 가지고. 그래서 정리를 다 했습니다. 시간도 별로 없는데 이제는 공부를 해야 되겠지요. 공부는 또 어떻게 하냐면 다른 혈액형들은 그냥 이렇게 보면서 읽으면 이해가 되고 그러면 기억에 남고 하는데 A형은 또 이렇게 적어가면서 공부를 해야 돼. 빽빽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지요? 적어가면서 공부를 해야지 기억이 잘 남는답니다. 시각이 발달해 있기 때문에. 그런데 또 그 열심히 외웠어요. 한 가지 한 가지를. 그런데 그 한 가지 한 가지를 외웠는데 이게 전체적인 흐름에서 어디에 들어가는 내용인지를 또 모르기 때문에 목차를 따로 또 외워야 돼요. 목차를 다 외운 다음에 그 목차에 내가 공부했던 내용이 어디 속하는지를 연결해 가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공부하는 시간이 제일 많이 필요한 혈액형이 A형이라고 합니다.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전체를 볼 수 있는 눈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A형들이 공부를 할 때 정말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외웠는데 그 내용이 큰 그림 안에 어디에 들어가는지 몰라서, 제가 A형인데요. 그래서 시험을 망친 적이 있습니다. 신체의 각 부분 부분의 그 역할들, 어디는 뭐 어떻게 생겼고 어떤 역할을 하고 열심히 여기는 저기는 거기는 다 외웠는데 걔가 몸 안에서 어디에 있는지 그걸 기억하지 못해서 성적을 못 받은 적이, 진짜 열심히 꼼꼼하게 공부했었는데, 큰 그림을 본다는 것이, 큰 그림에 작은 것을 연결시킨다는 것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느끼고 저는 전체를 봐야 된다, 이걸 많이 의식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제게 무언가를 맡기면, 누군가가 뭘 맡기거나 일을 시키면 그 한 가지는 정말 꼼꼼하게 열심히 하는데 이게 왜 하는지 의미를 잊어버리고 할 때가 많기 때문에 하다가 잠깐 저를 멈춰 세워놓고 내가 하고 있는 이것이 전체 큰 그림의 어떤 역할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기억해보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책들이 있습니다. 책들은 책을 지은 사람이 전달하고 싶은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책을 읽는 사람들은 책을 쓴 사람의 의도와 상관없이 내가 알고 있는 틀에 따라서 책의 내용을 걸러서 받아들이고 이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 책 전체가 우리에게 주고 싶은 의미는 예를 들어서 구형이다. 입체적으로 구형의 내용을 그 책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어 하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경험의 틀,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지식이 그 소쿠리를 갖다 대었더니 그 구형이 쏙 빠지면서 국수처럼 빠진 겁니다. 소쿠리 밑으로 구형이 국수처럼 빠졌어요. 저는 그 책을 읽은 다음에 아, 이 책은 나에게 국수를 가르쳐 주는구나 하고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 책을 적은 사람은 나에게 구형을 알려주고 싶어 함에도 불구하고 그 책의 전체의 내용을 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자주 접하고 많이 듣고 있고 가까이 하는 성경책은 어떨까요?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큰 그림은 과연 무엇일까요? 일화를 한 가지 들려드리겠습니다. 캐나다에 한 호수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 여행객이 그 호수를 지나가다가 할아버지 한 분이 낚시를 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재미삼아 구경을 하는데 마침 할아버지가 엄청난 월척을 낚은 것입니다. 어찌나 물고기가 큰지 흥분된 마음으로 쳐다보고 있는데 이상하게도 할아버지는 큰 물고기를 풀어주어 버렸습니다. 계속 지켜봤더니 흥미롭게도 할아버지는 큰 물고기가 잡히면 풀어주고 손바닥만한 작은 물고기가 잡히면 그물망에 넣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행객이 너무 이상해서 다가가서 물어봤습니다. 할아버지, 왜 큰 물고기가 잡히면 풀어주고 작은 물고기만 그렇게 가져가시나요? 우리 집 후라이팬 사이즈가 25cm거든. 더 큰 물고기는 필요 없어. 25cm 안에만 들어가는 물고기만 요리해서 먹을 수 있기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은 우리의 세계관의 틀, 가치 기준에 맞추어서 우리의 경험에 맞추어서 우리를 납득시켜 줄 수 있는 정보만 받아들이고 싶어 합니다. 그 외의 것이 들려지면 듣고 흘려버리거나 다른 것으로 바꾸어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거북하게 여깁니다.
마치 25cm의 후라이팬에 요리할 수 있는 물고기만 받아들이는, 잡아가는 그 노인과 같이 말입니다. 우리의 납득의 틀에서 벗어나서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싶어 하시는지 그 전체의 그림, 그 큰 그림을 바라볼 수 있는 오늘 예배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많은 책은 첫 번째 문장을 의미 없이 적지 않습니다. 글을 적으실 때 참 글 적기 어렵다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 문장을 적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글을 쓰는 사람들은 첫 문장이 딱 나오면 글이 줄줄 적어진다라고 말합니다. 첫 문장, 책의 글의 첫 문장이라는 것은 의미 없이 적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사랑한 첫 문장이라는 책도 있습니다. 이 책은 책의 첫 문장을 통해서 책의 기록 의도를 파악하면서 책을 읽게 되면 우리가 지금까지 받아들였던 그 내용, 지금까지 받아들였던 내용과는 다른 내용의 의미를 책에서 받아들일 수 있다. 여러분들 이 책 읽어보셨지요? 이 책의 첫 문장은 이렇습니다. 첫 문장의 의미가 이러니까 이렇게 한번 읽어보시면 다른 의미가 느껴지시지요? 하는 내용이 이 내가 사랑한 첫 문장이라는 책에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수없이 읽었던 이 성경책의 첫 문장 무엇인지 너무도 잘 알고 계시지요. 영유아부 때부터 암송하는 첫 구절이 바로 이 성경의 첫 구절일 것입니다. 성경의 첫 문장은 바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입니다. 이 말씀은 설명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하고 우리를 설득하거나 우리에게 설명하고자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주의 창조, 마치 빵빠레가 울려 퍼지면서 나오는 선포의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빰빠라밤 빰빰빰빰 빠라밤 이런 감격으로 우리가 이 첫 구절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진원이랑 다르네. 이런 감동이 아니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구나. 이런 감동이 이 첫 구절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동시에 이 선포는 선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간에게 자, 그럼 너는 어느 편에 서겠는가 라고 묻고 있는 질문이 따라 나옵니다. 하나님이 천지의 창조주다. 그것을 받아들이겠는가? 아니면 우연과 혼돈의 세계 속에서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이 천지의 창조주라는 것을 믿는다는 것은 세계와 역사가 창조주의 목적 안에서 진행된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창조가 하나님의 역사인 것을 부인하는 것은 세계는 그냥 우연치 않게 생겨난 것에 불과하다. 의미가 없다. 그냥 그렇게 목적도 없이 우연에 따라 흘러갈 뿐이다 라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다. 당신은 어떤 것을 따라가겠는가 라고 묻는 물음입니다. 옛날에 말이 씨가 된다는 속담이 있죠. 이것은 말을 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에게 말이라는 것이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가에 대해서 말해주는 것입니다. 사람의 말에도 참 영향력이 있습니다. 부모님들의 말씀은 자녀들에게 엄청난 큰 영향력이 있습니다. 하물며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나 위대한 능력이 있겠습니까? 오늘 아침에 1월 1일 해가, 혹시 뉴스 보셨습니까? 2017년 1월 1일 해가 뜨지 않았습니다 하는 뉴스 보신 적 있습니까? 해는 창조 때부터 오늘 아침에도 떠올랐었고 우리 자녀의 후손의 때에도 해는 떠오를 것입니다. 해는 올해 해가 안 떠오르면 어떡하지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 고민하시는 분들, 염려하시는 분들은 없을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1장 3절에서 하나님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 말씀 이후로부터 그리고 큰 광명체는 낮을 비추고 작은 광명체는 밤을 비추어라라는 말씀이 선포된 그 이후부터 태양은 단 한순간도 창조주 하나님의 명령에 어긋남 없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불변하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능력의 말씀이 태양을 태초에서부터 지금까지도 우리 자손의 때에도 뜨게 하실 그 능력의 말씀이 우리 인간들의 삶에서는 위력을 발휘하지 못할 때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말씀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말씀을 거부하는 우리의 생각, 우리의 믿음의 후라이팬의 크기가 너무 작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모두 납득하기에는 인간의 합리성이 너무 부족하지만 인간은 끊임없이 자기가 경험한 것들, 자기가 배운 것들, 자기의 지식, 자기 감정으로 말씀을 잘라내고 가리고 거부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믿음 앞에서 복종시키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 너무 당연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이해하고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신이 아닌 한 하나님의 모든 것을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신앙을 받아들일지 말지를 고민할 때, 그리고 내가 좀 더 성숙한 삶을 살지 말지 그것을 결정할 때 우리는 먼저 나의 생각이 얼마나 제한적이고 내가 얼마나 주관적인 경험에 근거하는지를 먼저 인정하시고 결단하셔야 됩니다.
내 생각의 후라이팬을 25cm였는데 이제 26cm가 되었다. 26cm였는데 이제 27cm가 되었다. 이런 많이 컸다, 많이 자랐다 이렇게 우리를 위로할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모시고 살기 위해서 내 생각의 후라이팬 자체를 깨뜨려 버려야 합니다. 갖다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에 창조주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볼 때에는 나의 그 작은 후라이팬을 1cm 1cm 늘리는 과정으로는 되지 않고 그것을 갖다 버려서 공룡보다도 크시고 이 지구보다도 크시고 세계보다도 크신 하나님을 받아들임에 있어서 우리의 이 작은 두뇌, 그 두뇌 안에 논리 싸움을 포기하셔야 하고 내려놓으셔야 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발견할 수 있는데 창조주 하나님의 제 역사의 재창조의 역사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신 것은 사람이 거할 처소를 만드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혼돈의 바다에 질서를 세우시면서 땅을 조성하시고 각기 종류대로 식물을 창조하신 후에 사람이 먹고 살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죄로 인하여 타락한 이후에 자연을 다스리고 정복하라는 의미를 제 뜻대로 해석하였고 자연을 착취하면서 자연과 화합하지 않고 오히려 이제는 자연의 위협 아래에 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피조물들과 사람을 하나님은 그냥 버려두지 않으시고 이 모든 세상의 피조세계의 회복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재창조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모든 피조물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막혔던 담이 허물어지고 화해하고 다시금 창조의 때 보시기에 심히 좋으셨던 그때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고 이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성탄절에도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아니라 그 소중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과 감사의 고백까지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순간을 생각하면서도 우리 대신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만 기억할 것이 아니라 창조의 모습을 회복하시기 위해서 가슴 아프지만 이 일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의 고백까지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역사 가운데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에도 창조주 하나님을 빼놓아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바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는 말씀을 믿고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인 주기도문에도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셨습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조차도 하나님의 영광을 단 한순간도 빼앗으신 적이 없습니다. 하물며 피조물에 불과한 인간인 우리들이 열심을 내었다고, 정말 꼼꼼하게 뭐 하나 놓치지 않고 열심을 내어 살았다고 해서, 내가 우리 교회에 어떤 특별한 결과물을 만들어내었다고 해서 창조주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될, 말도 되지 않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열심을 내야지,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신앙생활 해야지, 열심히 나에게 맡겨진 사역을 해야지. 신앙생활 하면서 저를 비롯한 우리 모두가 항상 매해 시작하게 되면 다짐하는 바입니다. A형인 제가 무턱대고 열심히만 했지만 좋은 시험 결과를 얻지 못했던 것은 전체의 큰 그림을 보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까? 눈이 피곤하도록, 몸이 피곤하도록, 목이 쉬도록, 병이 걸릴 정도로, 자녀들과 함께할 시간이 없을 정도로 왜 이렇게 열심히 살고 계십니까? 무엇을 위해 이렇게 열심히 살고 계십니까? 혹시 우리가 너무 맹목적으로 열심만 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호수가 꽁꽁 얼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꽁꽁 잘 얼었네 하면서 얼음 호수 위를 쌩하니 달려가다가 얼음이 깨지면서 물에 빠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살얼음 같아 보이는데 물에 빠지면 어떡하지? 걱정하고 염려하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었는데 호수에 빠지지 않고 잘 지나간 사람이 있습니다. 살얼음 같아 보이는데, 꽁꽁 잘 언 것처럼 보이는데 우리의 주관적인 경험이나 확신, 태도가 우리의 목숨을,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호기로운 행동이, 나의 열심이 나의 삶을 구원할 근거가 되지 않습니다. 살고 죽는 것은 호수에 빠지나 빠지지 않는가, 이것을 결정하는 것은 우리가 호수가 잘 얼었다고 확신하는 것 때문에 내가 보기에 저런 색깔은 호수가 살얼음 언 거라고 내 경험상 판단하는 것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호수의 상태가, 호수가 얼마나 꽁꽁 잘 얼어 있나, 이것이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들을 만드시고 지키시고 회복하시고 유지하심을 믿는 믿음이 성경이 말하는 큰 그림입니다. 사도신경의 첫 고백 역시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진실된 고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내 세계관에 그 작은 후라이팬을 깨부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안에서 창조의 목적을 발견하고 그 목적 앞에서 열심을 내어 살아가는 우리 새빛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각자의 열심과 우리 각자의 헌신과 우리 각자의 봉사와 우리 각자의 그 모든 것들이 창조주 하나님의 섭리 안에 꼭꼭 들어맞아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그림을 완성하는 우리 새빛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